안녕하세요. 자유자재로 숏 게임을 구사하자 언더컨트롤 류가형입니다. 평소에 벙커에서 탈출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셨죠? 그런데 탈출도 어려운데 거리 조절을 하는 거는 더 어렵습니다. 오늘은 벙커에서 거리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벙커샷 거리 조절의 아주 대표적인 요소는 이 클럽의 로프트 각도하고 백스윙의 크기입니다. 먼저 로프트 각도가요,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탄도는 낮게 가고 거리가 멀리 갑니다. 반대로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로프트 각도가 많이 만들어진다면 공은 높이 뜨고 거리가 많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프트 각도를 어떻게 셋업하느냐에 따라서 비거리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윙의 크기인데요. 먼저 스윙의 크기에 따라서 내가 몇 미터 나가는지 기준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스윙의 크기가 하프 스윙, 쿼터 스윙, 풀 스윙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가 될 수도 있고요. 사람마다 그 거리 차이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의 크기를 만들어 주시면 거리 조절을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레이드 퍼터 사용하고 계신가요? 넓은 형태의 와이드 타입은 방향성이 좋고 얇은 형태는 컨트롤이 용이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나에게 맞는 퍼터 선택하세요.